평생 모은 돈 3천만 원을 엄마께 잠깐 맡겼다가 믿을 수 없는 일을 겪었습니다. 저는 올해 41살입니다. 서울에서 10년 넘게 일하며 조금씩 모은 돈이 있었죠. 총 3천만 원. 제 인생의 전부였습니다. 작년 겨울. 어머니께서 허리가 아프시다는 소식을 듣고 회사 휴직계를 내고 잠시 고향 전주로 내려갔습니다. 마침 서울 전셋집 계약이 끝나서 두세 달은 공백이 생겼습니다. 그때 어머니가 말씀하셨죠. 그럼 돈은 잠깐 엄마가 맡아줄게. 집에 두면 도둑이라도 들면 어쩌니? 저는 별 생각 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엄마니까 믿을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3달 뒤 저는 그 돈으로 작은 공방을 차릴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께 전화드렸죠. 엄마, 그때 맡긴 돈 좀 돌려주세요. 그러자 어머니는 잠시 망설이더니 말했습니다. 그게 형이 급해서 먼저 썼어. 곧 갚는다고 했어. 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 형에게 전화했지만 이번 주만 넘기면 된다. 다음 달에 꼭 줄게. 그런 말만 반복됐습니다. 한 달이 지나도 아무 소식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들려온 소식은 충격적이었습니다. 형이 그 돈으로 도박을 하다 전부 잃었다는 겁니다. 그날 밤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돈이 아까운 게 아니라 믿었던 가족에게 배신당했다는 생각 때문이었죠. 지금은 돈보다 신뢰를 잃은 게 더 아픕니다. 그 일을 겪고 깨달았습니다. 피보다 진한 건 피가 아니라 책임과 약속이라는 걸요. 혹시 당신도 가족에게 배신당한 적이 있나요? 그 상처의 무게를 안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